안녕하세요. 혀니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이쁜 아이들 몇 아이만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어, 이거 바오밥 시, 시딩이 예, 지금 두 번째 새로 지금 들어왔는데, 예, 진짜 또 미리 주문을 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지금 요 수량이 요거만 지금 남아 있거든요. 음, 아이들은 다 예쁩니다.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고요. 팔십일 번이에요. 이렇게 팔십일 번. 예, 지금 이파리 지금 나오고 있죠. 이제 잎 나오면서 꽃대 같이 올려줄 거고요. 뿌리가 이렇게 다 튼실합니다. 자, 바오, 바오밥 시딩. 예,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조금해도 굉장히 귀엽고 예쁘답니다. 바오밥 시딩 팔십일 번입니다. 팔십일 번. 자, 팔십이 번. 팔십이 번 아이도 이렇게, 팔십이 번 아이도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십이 번 이렇게 수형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자, 팔십이 번. 그리고 팔십삼 번. <laughs> 팔십삼 번. 네. 팔십삼 번. 잘 보이시나요? 팔십삼 번. 구십 번이 떨어졌네. 이렇게 팔십삼 번. 팔십삼 번. 이 아이를 식재해서 보여드리면 더 이렇게 예쁜데, 예, 이렇게 지금 식재, 식재하기 전이고 뿌리도 좀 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안 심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뿌리 굉장히 튼실하죠? 요 정도까지만 묻혀서, 음, 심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거는 팔십삼 번입니다. 팔십삼 번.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팔십사 번. 팔십사 번. 이렇게 뿌리 굉장히 튼실합니다. 팔십사 번이고요. 이렇게 팔십사 번. 자, 이 아이도 예, 팔십오 번. 바오밥 시딩이고요. 삼만 원씩이에요. 바오밥 시딩 삼만 원. 예, 바오밥 시딩 삼만 원입니다. 팔십오 번입니다. 팔십오 번. 이렇게. 이렇게 좀 모양이 보이겠구나. 팔십, 예, 오 번. 이렇게. 팔십오 번. 다 튼실하죠? 팔십오 번. 자, 이 아이 팔십육 번입니다. 팔십육 번. 팔십육 번입니다. 이렇게. 자, 팔십육 번.
뭐 랜덤으로 하셔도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예, 굉장히 튼실하고 랜덤으로 그냥 주셔도 예, 다 예쁜 아이들입니다. 팔십육 번. 자, 이 아이는 팔십칠 번입니다. 이렇게 팔십칠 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팔십칠 번. 자, 다 예쁘죠? 예, 똑같은 아이 갖고 조금씩 다 틀린데, 예, 다 예쁩니다. 요거는 팔십칠 번입니다. 팔십칠 번. 자, 이 아이는 팔십팔 번이고요. 요렇게 팔십팔 번입니다. 요렇게 생겼습니다. 팔십팔 번. 팔십팔 번. 요렇게. 자, 이 아이는 팔십구 번입니다. 팔십구 번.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미스코리아 선발대회 하는 것 같아요. 팔십구 번. 예쁩니다. 구십 번이, 예, 구십 번이, 예, 여기가 있구나. <laughs> 구십 번이 떨어져 있어서 없고요. 구십일 번으로 건너가겠습니다. 구십일 번. 구십일 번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쁩니다. 대략 사이즈, 어, 한번 재드려 볼까요? 대략 사이즈는, 어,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대, 대략 기본, 예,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기본, 기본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네. 구십일 번 보여드렸고요. 구십이 번, 구십이 번 요렇게 생겼습니다. 구십이 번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 이태리 토분에 심으시면, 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지금 토분이 없어서, 큰 아이가 없어서 저희 투구하고만, 어, 스노우 투구하고만 심어놨는데 저 토분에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예, 요렇게 구십이 번. 자, 이 아이는 구십삼 번이에요. 구십삼 번. 대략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구십삼 번. 자, 잎장은 네, 이제 금방 나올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혹시 배송 받으셨는데 잎장이 노랗게 떨어지는 부분은 애들이, 예, 몸살을 앓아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걔네들이 수입 들어올 때 달려 들어온 아이들이라, 음, 떨어질 거예요. 그렇게 누런 떡잎이 져가지고 이제 다 떨어지고 나면 새 잎 나올 겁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구십사 번. 구십사 번 이렇게 생겼습니다. 구십사 번. 네. 구십오 번. 아이고. 구십오 번. 이렇게.
보로가 옆으로 붙었다. <laughs> 구십오 번 이렇습니다. 구십오 번 수형 예쁘죠? 다 깔끔하니 다 예쁩니다. 사이즈 좋고요. 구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요 아이는 자, 구십육 번입니다. 구십육 번 이렇게 구십육 번. 자, 바오밥 시딩 요 아이들은 이제 지금 요게 수량이 다예요. 예. 요 아이들은 네, 삼만 원씩 드려보고요. 바오밥 시딩 삼만 원씩 드려보고요. 요 일오삼오도 어, 착하게 한번 가볼게요. 요거 구십칠 번. 자, 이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 구십칠 번. 아, 일오삼오 요거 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 만 오천 원 특가로 다섯 개만 내보낼게요. 일오삼오 구십칠 번 요거 만 오천 원. 자, 구십팔 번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구십팔 번 요 아이도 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일오삼오 백 번 만 오천 원. 예, 다섯 개만 만 오천 원 가보겠습니다. 자, 백일 번이고요. 백일 번, 백일 번. 자, 요 아이는 네, 구십구 번, 구십구 번 만 오천 원씩 가보겠습니다. 만 오천 원씩 가보겠습니다. 어, 진짜 예뻐요. 예, 일오삼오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요거 특가로 만 오천 원 가고요. 자, 이거 보석사동은 이만 원이에요. 보석사동은 이만 원입니다. 백이 번. 백이 번 너무 예쁘죠? 백이 번 보석사동 이만 원 되겠습니다. 자, 요거 백삼 번. 백삼 번도 이만 원 드려볼게요. 백삼 번도 이만 원 드려볼게요. 보석사동 이만 원 되겠습니다. 자, 요거, 예, 유리투구금 백오 번. 요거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사만 오천 원. 유리투구금 사만 오천 원 가겠습니다. 백오 번입니다. 백오 번. 스노우 투구 너무 멋지죠? 완전히 스노우가 예, 하얗게 다 덮여 있고요. V자도 그려져 있고요. 품성 정말 좋은 아이인데, 자, 스노우 브이투구 백오 번입니다. 자, 요 아이 사만 원 가겠습니다. 사만 원. 백오 번입니다. 사만 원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예, 백육 번인데 예, 요 아이는 번호가 없네요. 요거 백십삼 번 드릴게요. 백십삼 번. 자, 스노우, 스노우 브이투구 요 아이도 사만 원 가겠습니다. 사만 원, 백십삼 번이었습니다. 백십삼 번이었습니다. 자, 얘네들이 이렇게 토분에 심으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요게, 예, 라이너, 라이너라는 아이고요. 백십일 번이에요. 이렇게 토분에 심으면 깔끔하고 예쁩니다. 자, 이 토분이, 음, 얼마짜리냐면 삼천오백 원이에요. 삼천오백 원짜리 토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라이너 요 아이 사만 원 되겠습니다. 사만 원. 네, 너무 예쁩니다. 다 실생 아이들이고요. 어, 뿌리 다 튼실합니다. 자, 백십일 번 라이너. 네, 사만 원 가겠습니다. 요 토분은 삼천오백 원이에요. 예, 삼천오백 원이고요. 자, 요 아이도 유리 투구금, 요 아이도 네, 오만 원 가겠습니다. 요 아이는 오만 원 가겠습니다. 금 최상급이죠, 완전히. 요 아이도 오만 원 가겠습니다. 네, 오만 원. 이 아이는 백일 번으로 가볼게요. 백일 번. 이 아이는 백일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백십 번이고요. 이 아이도 굉장히 예쁘죠. 자, 완전히, 예, 하얀, 예, 눈이 다 덮여 있습니다. 정말 품성 좋은 아이고요. 브이투구 백십 번. 요것도 사만 원 가겠습니다. 사만 원. 네, 착하게 사만 원 가겠습니다. 백십 번. 사만 원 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요 블랙 위도우가, 예, 계속 이렇게 핑크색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지금 몇 번을 보여주는지 몰라요. 꽃을 정말, 예, 인심이 후하네요. 꽃 인심이. 사백사 번 블랙 위도우 요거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너무 예쁘죠? 꽃송이가 두 개, 세 개, 예, 올라오다가 지금 이제 한 개씩 올라오는데 지금 세 번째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 꽃이. 예, 너무 예쁩니다. 자, 사백사 번이고요. 블랙 위도우 요 아이 팔만 원짜리인데 칠만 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전옥인데요. 어, 꽃 색깔 진짜 예쁘죠? 자, 요거 칠십이 번이고요. 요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인데 꽃이 계속 얘도 꽃인심이 굉장히 후합니다. 예. 꽃을 너무 자주 보여주는 아이예요. 수전옥 요거 만 이천 원 갈게요. 만 이천 원. 네, 가격 너무 착하죠. 만 이천 원입니다. 만 이천 원 가고요.
자, 지금 미라블이 잠에서, 예, 깨어나는 지금 시기예요. 이제, 예, 동형종이라 이렇게 지금 미라블이 너무 멋진 미라블입니다. 예, 완전히, 예, 중대품이고요. 자, 이 아이 사십만 원 드려볼게요. 미라블 진짜 멋진 아이, 이 아이는, 예, 사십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예, 여기까지, 예, 보여드리고, 음, 오베슘 사만 원짜리도 지금 몇 개 남아있어요. 예, 제가 오늘 영상을 여기서 잠깐 끝내야 될 것 같아서 여기까지만, 아, 보여드릴게요. 네, 내일 또 이쁜 아이 또, 예, 펌해가지고, 예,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사진 캡처해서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